미리 저녁을 준비하려고 해요. 오늘 메뉴는? 이거 이쪽으로 와. 언니는 아침에 일찍 일하러 가고 저는 오늘 재택근무기 때문에 집에 있을 겁니다. 어제 늦게 잤더니 아침부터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김밥을 먹을 거예요. 짠. 계란 우엉김밥. 어제 재료로 우엉을 한 팩을 사가지고 남아서 우엉 많이 넣고 만들었어요. 음, 음, 너무 맛있는데? 존맛탱. 음, 너무 맛있어. 오늘 점심으로 오랜만에 양배추 사온 김에 참치 양배추 덮밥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계란이 좀 잘 익으면은 먹으면 돼요. 좀 덮어줄게요. 아씨, 안 되네. <laughs> 떨굴 것 같아. 혼자 먹으면 이쪽이 편해가지고 여기서 먹을 거고. 짜란! 맛있겠다. 이게 진짜 맛있어요.
간단하고 맛있고 다이어트 음식이고 양배추도 많이 들어가지고 식감도 좋고.
여러모로 좋은 해미리의 채파를 보면서 먹도록 하겠어요. 음. 제가 업무 마무리 해놓고 운동 갔다가 집에 왔습니다. 언니가 오늘 간 데가 일곱 시까지 운영한다고 해서 지금 오고 있어요. 아마 여덟 시쯤에 올 것 같아가지고 미리 저녁을 준비하려고 해요. 오늘 메뉴는 순두부찌개랑 불고기랑 양배추쌈. 오, 한식 한상. 아, 진짜 너무 배고프다. 한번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뚝배기에 끓일 거야. 아니, 요새 호박 진짜 비싸다. 천구백팔십 원이에요, 한 개. 예전에 구백구십 원 이랬는데 물가가 너무 올랐어. 하나는 많아서 안 갈랐어요, 그치? 대파랑 땡초는 나중에 마무리할 때. 그리고 비법 소스. 다담게 진짜 다 맛있어. 제가 양념을 할 수는 있지만 진짜 이게 다담이 최고야, 최고. 찌개류 이런 거에 진짜 최고, 최고. 보이시면 다담만 사시면 돼요.
순두부 넣을 거 미리 썰어놓고 고기랑 같이 할 거 하고, 순두부는 이제 계란이랑 파 넣고 한번 끓이면 되고 고기를 구울 거예요. 지금 언니 오는 시간 맞춘다고 사십이 분이니까 한 십 분 전에 구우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진짜 먹고 싶나 봐.
응? 뭐야? 야! 야, 너 양배추 먹고 싶지?
진짜 먹고 싶나 봐.
<laughs> 안 올라오는데 원래.
그러니까 얘 진짜 먹고 싶나 봐. 미쳤다. 진짜 미쳤어요. 와, 미쳤다.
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미쳤다. 이건 너가 한 거 아닌 거지?
응.
너 되게 야무지게 먹는다 진짜. 음, 이거 맛있다.
맛있어?
응.
먹기 최선을 다해서 먹어야지.
음, 진짜 맛있다. 아, 나 순두부 진짜 졸라 좋아하는데. 근데 오늘 평일이라서 사람 별로, 별로 없더라.
음, 테이블 혼자 썼어?
응?
그 정도는 아니고?
둘. 나 혼자 있을 동안 한 세 명 바뀌었어.
언니 오래 있긴 했어.
진짜. 근데 중간에 그렇게 도시락 먹으니까 되게 할만한 거야, 진짜.
응. 어어. 아, 그래?
어. 그래서 그냥 끄고 그냥 왔어.
음. 음.
근데 이런 거 진짜 너무 오랜만에 먹어.
집밥?
집밥뿐만 아니라 이런 쌈 있지.
어. 나 내일 엄청 일찍 나가야 돼.
오늘?
내일.
왜? 왜, 왜, 내일 출근해?
내일 남해 가.
가?
응. 비가 근데 좀 바뀌어가지고 가.
응, 좀 흐리잖아. 응.
응.
그 되게.
응. 응, 삼월이거, 삼월 이십이일이거든요. 벚꽃 핀 거 보세요. 부산의 벚꽃이 백사 년 만인가? 뭐 일찍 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일찍 <laughs> 일어나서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의 뭐 저녁 돼서야 집에 들어갈 것 같고, 언니는 뭐 오늘 광안리에 간다고 하던데 부산 온 지 오 일 차인데 <laughs> 일밖에 안 했다고. <laughs> 아무튼 저는 남해로 가보겠습니다. 출장 끝내고 <laughs> 이제 돌아와가지고 머리를 자르러 갈 거예요. 저 지금 머리가 이 정도? 너무 길어서 한 이만큼 잘라내려고 합니다. 남해 왔다 갔다 하면은 하루가 순삭에 순삭. 아침에 일찍 출발했는데도 그냥 머리 자르러 가봅시다. 미용실. 예전에 히피펌 했던 곳이기도 해요. 너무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일곱 시 예약했거든요. <laughs> 빨리 와서 빨리 하고 가려고.
인싸 삶은 곳이 길이 어느 정도?
제일 긴데.
그 정도?
네.
뭐 탐욕적인데?
갑자기 너무해?
오, 잘 받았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자르고 집에 왔어요. 귀염둥이! <clears throat> 내 새끼! 그리고 머리가 마음에 드니까 어, 거울이 좀 더럽네. 좀 닦아야겠다. 짠! 길이가 한 이 정도였는데 이만큼 잘랐어요. 십사 센티미터 잘랐습니다. 또 아직 끝에 컬이 살아있어가지고 자연스럽게 layered C컬이 됐어. 항상 알아서 잘 해주세요 하면 <laughs> 딱 마음에 들게 해줘가지고 좋아요. 이제 밥 먹고 운동을 가야겠다. 오늘의 저녁 언니 없어서 혼자 일탈. <laughs> 진쫄에 삼겹살 먹고 조금 쉬다가 운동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집에 엄청 많은 양배추를 같이 넣고 졸였더니 지금 간이 딱 좋네요. 진짜 원래 진짜 맵거든요. 딱 좋아. 음. 갑자기 분위기 침대. 아니 딱 운동을 가려고 했는데 밖에 비가 온대요. 원래 아홉 시 운동을 갔다가 열 시에 달리기 딱 하려고 했는데 일단 운동 가는 길도 우산을 써야 되고 달리기도 못하고 오늘 어차피 막 스트레칭 뭐 아예 몰라 그냥 그냥 집에 있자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집에 있다가 이따가 이제 편집하고 일해야죠. 바스크 치킨이랑
바스크 치즈케이크 하나 먹는데 왜 치케랑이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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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크 치케랑 뭐? 아.
랑 저 보여주려고 했어. 소풍족 영상 보는 중.
와, 진짜 맛있다. 아니, 맛집이에요, 바스크 치즈케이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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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때 같아. 얼음 무기 출발했네. 아니 막 너무 막 정신없이 막 준비하는 와중에 계시길래 어?
음.
안녕하세요. 우리는 그러겠지만 부동산은 늘 그 자리.